다른 나라 여자들이 연애든 결혼이든 남자는 남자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여자도 여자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서로 의지를 하면서 사랑하고 고마워하고 잘 사는 게 보여. 그럼 당연히 그쪽으로 눈을 돌리겠죠. 이게 바로 행복이니까. 나도 행복해지고 싶잖아요. 한국에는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여자들은 없고 정상적인 남자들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스고이아저씨입니다. 아, 오늘은 페미 꿈나무가 매매혼에 대한 자기 생각을 쓴 글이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평범한 이십 대 여성입니다. 자극적인 제목과 방탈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제일 활성화된 곳에 올려보고 싶었습니다. 핸드폰으로 작성하여 글에 두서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글이 길어지면 보는 분들이 지루해할 것 같아 음슴체로 쓰겠습니다. 사회생활 멀쩡히 하고 연애도 꾸준히 해온 평범한 이십 대 여성임. 평소에 회사가 바빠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가끔 봐왔던 유튜버가 있음. 솔직히 말해서 페미 이런 건 큰 관심도 없고 좋지도 싫지도 않은데 유튜버가 졸라 잘생기고 여자 편 들어줘서 가끔 가벼운 마음으로 챙겨봄. 홍보 같아 보일까봐 누군지는 말 안하고 얼굴도 다 가리겠음. 암튼 오랜만에 연차 내고 쉬면서 그 유튜버 쇼츠를 둘러보는데 베트남 여성분이 나온 거임. 보니까 남자들이 뭐 한국 여성과 베트남 여성을 비교한다는 것 같았음. 설마 매매혼 얘기인가 싶어서 인터넷을 좀 뒤져봤더니 이런 걸 찾았는데 내가 시대의 흐름을 못 따라가는 거임? 뭐 평범하게 외국 여자와 연애하고 결혼하는 건 그럴 수 있다 쳐도 결혼 비용에 액수까지 상세히 적어놓은 거 보면 말 그대로 돈을 주고 외국 여자를 사온다는 것 같은데 솔직히 평범한 남성이라면 평범한 여자랑 평범하게 연애 잘하고 결혼 잘하지 않음? 기형아라든지 성격이 못돼 처먹었냐느니 외국 여자랑 결혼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왜 같은 국적의 한국 여자들을 저렇게까지 표현하는 거? 그리고 설사 정말 돈을 주고 외국 여자와 결혼한다 한들 그건 본인 사정이고 남들이 상관할 바가 아니겠지만 굳이 저런 비교표까지 만들어가면서 한국 여자를 왜 욕먹이는 건지 이해가 안 됨. 어디에서 봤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결혼할 남자친구의 형과 아버지가 모두 매매혼을 해서 인터넷에 글을 올려봤더니 다들 도망치라고 했었던 것 같음. 그만큼 아직 우리나라에서 매매혼이라는 게 좀 꺼려진다는 뜻 아님? 그냥 평범하게 연애 결혼하면 되지 왜 저렇게 타국 여자가 더 좋다는 걸 강조하다 못해 벅차올라 하는 거임? 특히 기함을 했던 게 처녀라는 단어를 빨갛고 크게 강조해 놓은 거. 뭔 조선시대도 아니고 요새 처녀 처녀 하는 사람이 어딨음. 게다가 십구 세는 또 뭐고. 솔직히 매매혼 하는 사람 중에 이십 대는 거의 없고 삼십 대 넘어서 결혼 못해서 저런 거 찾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최소 열 살 어린 타국 여자들이랑 결혼하길 원하면서 가성비까지 챙기고 싶다는 소리 아님?
매매혼 해야 하는 게 무슨 자랑이라고 인터넷에 저렇게 비교표까지 만들어서 뿌리는지 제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혹시 몰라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전 페미 이런 거 관심 없고 남자 엄청 좋아하고 연애도 끊임없이 꾸준히 했습니다. 그래서 저 유튜버도 너무 잘생겨서 챙겨보다가 이런 내용을 알게 된 거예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요. 이 페미 꿈나무가 처음에 뭐라고 하냐? 저는 평범한 이십 대 여성이고요. 페미도 아니고요. 남자 좋아하고요. 연애도 꾸준히 해왔어요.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글 백 퍼센트는 뭐다? 뭔가 감추면서 시작하는 글이다. 저는 평범하지 않은 페미 꿈나무인데 남미새에 꾸준히 남자 돈 빨면서 생계를 유지해가고 있다. 이 말을 아주 예쁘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혼 아니에요? 평범한 남자는 평범한 여자랑 결혼해야죠. 처녀 강조는 뭐예요? 이러고 있습니다. 아니, 이 페미 꿈나무는 남자가 국제결혼을 왜 하는지 일도 공부를 안 했는데 결론은 이미 정해놨어요. 우리 한국 여자들 무시하지 마. 대단하죠? 댓글 한번 볼게요. 인터넷에서만 큰소리치지 현실에서 베트남 여자랑 매매혼 한다고 하면 다들 알아서 기피함. 이 아이디 꼭 기억해주세요. 맛깔나는 태남이들아, 니들이 돈 없어서 매매혼 하는 거잖아. 가성비 맛깔나게 좋은 나이 어린 여자랑. 근데 니들이 능력 있으면 국제결혼 생각하겠냐? 주위에 있는 여자 만나겠지? 붕어냐 니들? 니들 인생 하자 있으면 알아서 도태해라. 남의 나라 여자 인생 조질 생각 그만하고. 그 화장 지우면 심해아귀 같은 애들이 동시에 떼거지로 몰려와서 우리 언냐들 지켜! 이러면서 화력으로 밀어붙이는 거 보이시죠? 아니, 이 피해망상증과 우울증을 동시에 겪고 있는 한녀들의 댓글 모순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능력이 있고 똑똑하니까 베트남이던 일녀든 양녀든 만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퐁퐁이 형님들처럼 한국 여자랑 결혼하면 인생 망하고 사 년 뒤면 재산 반갈죽해야 되는데 하겠냐고. 그리고 무능력하고 돈이 없어서 국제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한녀 수준이 딱 어떻냐면 돈도 없고 집도 없고 감사함도 없고 표독함에 모순에 말도 안 통하고 결혼할 때도 마이너스 통장 개설해서 그걸로 혼수하고 밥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자기 애 키우는데 독박 육아한다고 땡깡 부리는 너네랑 지옥 같은 결혼 생활 할 바에는 어리고 착하고 순수하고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을 찾아서 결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한국 여자가 제외가 된 거예요. 아예 말이 안 통할 때가 많아요. 남자들끼리도 매매혼남 개무시하잖아. 무능력해서 매매혼 하는 거 맞으니까. 매매혼 한 남자들이나 매매혼 찬양하겠지. 매매혼하는 자기가 찌질한 거 아니까 방구석에서 저런 짤이나 만들고. 남자들 사이에서도 베트남이랑 결혼한다고 하면 뒤에서 아니 대놓고 무시합니다. 정상적인 남자들이 아님 마치 저 포도는 실 거야 하는 여우처럼 내가 못난 게 아니라 날 만나주지 않는 여자가 나쁘다며 욕하는 거임. 낙태령 어쩌구에 웃은 게 임신은 혼자 했나?
한남으로서 죄송합니다. 성재기 따라 한강 다이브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자들 댓글 수준들을 보면 논리가 영이에요, 영. 사람을 설득하려면 팩트 기반의 논리가 기본이에요. 얘네는 사람들을 설득이 아니라 선동을 해요. 그리고 그 선동을 팩트 기반의 논리로 하는 게 아니라 추측 기반의 허위 사실을 좋아요라는 화력으로 정당한 것처럼 꾸미고 있어요. 모든 댓글이 남자들이 보면 다 알 거예요. 절대 공감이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 이 여자 조이팔 같은 애가 남자 아이디 들고 와서 남자인 척 하다가 갑자기 거세를 해버려요. 이런 거 보면 귀여워요. 이 페미탈출은 지능순이라고 하잖아요. 자랑스러운 거 아니고 기피하는 일이지만 결혼에 대한 현 시점에선 여성보다 남성이 더 하고 싶어하고 결혼 적령기 여성보다 남성이 훨씬 많아서 여아 낙태로 인해 어떻게든 결혼은 하고 싶고 애도 낳고 싶은데 한국 여자 만나고 싶지만 아무도 본인과는 결혼 안 하려 하니 매매혼밖엔 답이 없고 그 매매혼마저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 자기 합리화하는 거죠. 매매혼이 어때서 한국 여자보단 낫거든 하면서 못난 사람들의 발악이죠. 이 아이디 보이시죠? 한남이들아 안달절이라고 아냐? 이천십이 년 느그 한남 한놈이 십 년 뒤에 여자들 결혼하고 싶어 안달난데? 안달났냐? 니들이 안달나서 매매혼하는 거잖아. 한남 못이라가 아니고 느그 한남은 결혼 같은 걸 하면 안 되는 족속들이라 국제결혼해서 남의 나라 여자 인생 망치지 말라는 거야. 니들 머가리 성재기 닮았냐? 하, 또 고인을 이렇게. 이 남동생 아이디 처빌려 쓰는 년 또 등장한 거 보이시죠? 이 국제결혼을 매매혼이라고 하는 것부터가 페미들의 잘못된 마인드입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남자들은 주위에 있는 여자가 별로니까 안 만나는 거예요. 이 꽈추가 뇌를 지배한 형님들은 어쩔 수가 없이 물소 퐁퐁이가 되는 거고 그냥 사드세요. 그리고 이제 주위를 둘러봐도 괜찮은 여자들도 없고 더 넓게 봐서 대한민국 땅에 있는 여자들이 전부 또 별로예요. 그럼 이제 더 넓게 눈을 돌려보니까 다른 나라 여자들이 연애든 결혼이든 남자는 남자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여자도 여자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서로 의지를 하면서 사랑하고 고마워하고 잘 사는 게 보여. 그럼 당연히 그쪽으로 눈을 돌리겠죠. 이게 바로 행복이니까. 나도 행복해지고 싶잖아요. 한국에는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여자들은 없고 정상적인 남자들밖에 없어요. 그냥 우울증 걸리고 인스타에 허세샷 올리고 싶어하는 그런 여자들밖에 없고, 심지어 결혼은 여자들이 손해라고 생각을 하니까 서로 니즈를 충족할 수 있게 여자들은 손해보는 결혼하지 말고 잘 사시고, 남자들은 결혼해서 와이프랑 알콩달콩 내 새끼도 예쁘게 키우면서 행복하게 같이 늙어가면서 살고 싶으니까 국제결혼도 하고 이제 둘 다 만족한 결과를 얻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죠? 진짜 문제는 그냥 어디 당근에서 매직 스테이션 사가지고 와서 인터넷도 어디 뭐 드림라인 같은 거 연결해가지고 새롬 데이터맨으로 겨우겨우 접속해가지고 이딴 부들부들거리면서 글 쓰는 거밖에는 할 게 없는 거예요. 아, 이런 애들은 사회에서 이런 소리 하면 그 원기준처럼 김치 싸대기 맞아요. 김정은한테 오물풍선 맞는다고, 명현만의 간장게장한테 아우르꺼러처럼 사커킥 맞는다고, 가일한테 서머솔트킥 맞는다니까, 윤희성한테 엘보우 맞고 기절합니다. 아, 그래서 인터넷에서밖에 이런 말을 못하는 거예요. 현실, 한국 여자도 매매혼이다. 그 방법과 규모가 다를 뿐. 여성들 스스로도 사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면서 자긴 매매혼 아니고 사랑해서 결혼하는 거라고 자기 세뇌를 할 뿐. 매매혼이라면서 국제결혼을 비난하는 여자들의 마인드는 자기들 구멍값이 떨어지는 게 본능적으로 싫을 뿐임. 아니라면 매매혼, 자신들이 더 높은 가격에 매매혼을 하면서 이든 말든 비난할 이유가 없으니까. 왜냐면 그냥 자기 일이 아니거든. 보통 사람은 관심을 안 갖는 게 인지상정임. 한남 웃기네. 지 마누라 지그 엄마처럼 개고생하고 가성비 맛깔나는 여자이길 바람. 성재기 제사밥이나 차려. 한남 매매혼 맞지. 나이 어린 외국인 여자 만나려고 돈 쓰는 게 매매혼 아니고 뭐임? 한여들 비혼 가자! 한국 여성분들 제발 한국 남자에 대한 관심을 끊고 영원히 비혼해주세요. 이 글을 보시는 한국 여성분들은 비혼 결심을 포기할 시 무조건 기형아를 출산하게 됩니다. 얘는 진짜 여성시대 카페 주인한테 이빨 교육 제대로 받았는데? 남자들은 이런 아이디어 안 씁니다. 그리고 한국 여자들이 순결도 안 지켜, 반반도 안 해, 맞벌이도 안 해, 전업주부면서 가사, 육아 다 반반 타령해, 나이 삼십 이상 먹을 동안 돈 삼천은커녕 빚만 없으면 다행인 것들이 태반인데 어느 입에서 매매혼 타령이 나오냐고. 아, 나라면 입이 열, 스물두 개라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이 표독이 뇌를 지배했는지 이 피라냐 같은 이빨로 물어뜯을 준비만 하고 있어요. 얘는 이제 한국 여자들까지 기형아 출산을 바라고 있습니다. 얘는 뭐 누구 편이야? 매매혼을 하던 말던 한국 여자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 많은데? 이 글쓴이는 페미가 아니라면서 논리는 여성시대 게시판 수준이에요. 남자가 베트남 여성과 결혼하는 게 무능력이라서, 남자가 비교표 올린 게 찌질해서 뭐 이렇다는 거죠. 매매혼은 이해가 안 돼요. 정상적인 사람들은 어때요? 국제결혼이 이해가 안 되나요? 아니면 이런 글과 이런 댓글을 쓰는 한국 여자들이 이해가 안 되나요? 그리고 남자가 부담해야 한다는 암묵적인 룰은 이십 년째 변한 적이 없어요. 이걸 모르는 척하면서 국제결혼 비용표에만 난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하는 말이 이거죠. 한국에서 하는 결혼도 매매혼이다. 기준이 더 비싸서 그렇다. 한국 여자들은 절대 이 말에 답을 안 합니다. 아, 왜냐? 답을 하는 순간 한국 결혼시장의 가격표 구조가 드러납니다. 아, 평범한 남자는 평범한 여자랑 결혼한다? 이 페미 꿈나무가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평범한 여자가 없어요.
다 비혼이거나 늦혼이거나 결혼 요구 조건이 아예 이전 세대랑은 다릅니다. 남자는 한국에서의 선택지가 줄고 여자는 선택 기준을 더 올리고, 자, 그럼 남자는 어디로 가요? 매력적이고 결혼 의지가 있는 해외 시장, 일본이나 동남아. 그래서 국제결혼이 늘어나는 겁니다. 이건 요즘 유튜브에만 검색해봐도 통계가 많이 나와요. 처녀 강조가 뭐냐? 조선시대냐? 남자가 순결을 보든 말든 여자들은 남자 능력, 직업, 재산은 왜 아무렇지 않게 보는 거예요? 능력 따지는 건 괜찮고 순결 따지는 건 조선시대고, 이게 뭐다? 이중잣대의 정석이다. 그리고 솔직히 순결 강조하는 남자보다 직업, 월급, 집값을 강조하는 여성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누가 더 조선시대죠? 능력 없으니까 베트남 가는 거지. 정상적인 남자가 아님 못난 사람들의 발악이지. 아, 형님들, 논리가 일도 없어요. 전부 인신공격. 왜 그럴까? 답은 간단하죠. 한국 남자가 해외 선택을 하기 시작했다, 이런 사실 자체가 싫은 거예요. 마치 자기들의 국내 시장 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비난 포인트가 전부 이런 식이에요. 니들이 못나서 그렇지, 능력 없어서 그렇지, 찐따들이라 그렇지. 이걸 심리학에서는 상대 선택권 상실에 대한 방어적 공격이라고 합니다. 내가 선택받지 못할 가능성이 커질 때 그 불안과 위협감을 감추기 위해 상대를 공격하거나 폄하하는 심리 반응입니다. 한국 여자 결혼 조건이 더 높고 가사 육아는 반반 요구, 비용은 남자에게 쏠리고 빚 없는 여성 찾기도 힘들고, 국제결혼은 서로 윈윈인데 나이 어린 배우자 선호하는 것도 남녀 모두 똑같고, 결론은 이거예요. 한국 남자가 국제결혼을 하면 매매혼이고 한국 여자가 국내에서 높은 기준을 세워서 결혼하면 로맨스라는 이 기묘한 이중 기준 자체가 지금 결혼 시장을 이렇게 만든 진짜 원인이죠. 한국 남자가 해외로 눈을 돌리는 이유가 한국 여자가 생각하는 무능력 때문이 아니라 한국 결혼 시스템 자체의 불리함 때문이라는 걸 이 글이 오히려 더 증명을 해버렸어요. 자, 여러분, 이제 누가 논리로 말하고 누가 감정으로 말했는지 딱 보이시죠? 오늘 이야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하이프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